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갓 당선된 제오십오 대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장단 외대에게 총학생회장 이주원.
부총학생회장 강지희입니다.
네. 혹시 오늘 총학생회 집행위원회 모집 카드 뉴스를 다 보셨나요? 보셨어요?
아, 저는 봤죠, 당연히.
어, 우리 총... 아, 저희는 지금 총학생회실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딱 여기 딱 있답니다. 국서 말고 총학생회가 대충 어떤 기구인지 좀 말씀을 드리면, 그치.
학생들을 위한, 학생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자치기구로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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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는 이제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 교육권과 생활권을 위해서 어, 학생 인재 개발처랑 또 면담을 두 시간 반 동안, 네, 너무 길었어요.
맞아요. 아, 너무 길었긴 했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총학생회로서 해야 되는 일들이 좀 있는데, 어, 국서가 좀 다양하게 담당하고 있고, 오늘은 이제 집행위원회를 소개하는 날인데, 그 전에 저희가 같이 업무하는 공간인 총학생회실을,
총학생회실. 따끈따끈하게 리모델링이 된 총학생회실입니다.
네, 새롭게 이번에 이제 좀 구조를 바꾸고 있고, 아직 조금 더러운 건 있어요. 네, 저희 공간도 좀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는 저희 공간이고, 제가 업무하는 곳, 그리고 여기는 네, 화사한데 조금 더럽기도 해요.
제 공간입니다. 완전 화사하죠?
네, <laughs> 일을 하다 보면은. 그래서 저희는 이쯤, 이쯤에서 바이를 하고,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국서는 교육,
정책국!
네, 교육정책국 박진우 국장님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교육정책국의 국장을 맡게 된 네덜란드 가이팔학번 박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그러면 간단하게 또 국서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어, 교육정책국에서는 일단은 우리 학교 현행 학사제도 상의 문제점 하나하나를 먼저 짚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각 문제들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그것들을 해결하고 우리들의 이제 뭐 교육권을 진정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정책들을 연구하고 또 수립하고 집행해서.
너무 긴장이 많이 되네요. 어, 그래서 어,
빨리 해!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저희 국서가 원하는 인재상은 뭐냐? 일단은 이제 뭐 교육권이나 학습권과 관련된 의제나 현안에 관심이 많으신 분, 그다음에 그러한 이제 권리 실현에 대해서 어, 진정으로 좀 열정과 관심을 가지고 임하실 수 있는 분을 저희 국서에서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 옆에서 저희 정책, 교육정책국 차장님 옆에서 또 일하시고 계시는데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청, 교육정책국 차장 융합일본 지역전공 일구학번 정지호입니다. 저희 교육정책국이 조금 많이 딱딱해 보여도 이렇게 다정함의 대명사이신 <laughs> 진우 국장님과 함께 다정
네, 여러분 저희는 항상 재밌게 일하는 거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벌써 처음 보셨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저희 국서 말고도 문화기획국이라는 국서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또 문화기획국 국장님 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외대에게에서 문화기획국 국장을 맡게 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부 이공학번 고명준입니다. 방금 저기 교육정책국은 아주 딱딱하고 지루하셨죠, 여러분. 저희 문화기획국은 정말 재밌는 국서랍니다. 어, 저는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에서도 문화기획국장을 맡았었는데 올해 이렇게 이어서 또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핑크풀이나 인트로 같이 올해에도 정말 다양한 이런 문화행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여러분. 모니터가 많죠? 한번 이 트리플 모니터에 빠지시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저희 국서에서는, 어, 책임감 있으시고 또 되게 재밌게 열정적으로, 어, 다양한 문화행사를 기획하실, 기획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스스로 여러 가지 이렇게 공부를 직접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걸 직접 열심히 잘 하실 수 있는 분을, 어, 찾고 있습니다. 어, 또 할 말 있나? 비타민을 꼭 챙겨 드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재정사무국장 윤미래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지금 재택근무 중이셔서, 어, 한번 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르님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외대계에서 재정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경영학전공 일구학번 윤미르입니다. 네, 제가 지금 재택근무를 하면서 마침 또 이렇게 결산안을 작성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여기 노트북에 아가 빠진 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제가 이제 학생회를 하게 된 지 또 햇수로 삼 년 차가 되는데, 어, 저의 학생회 생활을 함께한 저희 노트북이 얼마 전에 이렇게 아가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네, 재정사무국은 이제 마-, 이름에 나와 있듯이 돈에 대한, 어, 업무를 다룹니다. 그래서 물론 사무 업무도 다루지만은 메인 업무는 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학생회가 이렇게 화려한 사업을 할 때, 어, 이렇게 항상 이런 재원의 뒷받침이 항상 있게 되는데요. 네, 그렇다면 재정사무국에서 중요시 여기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어, 바로 신뢰할 만한 재정 운용입니다. 학생회가 다루는 모든 재원은 모두 학우들로부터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언제 쓰였는지, 어, 이러한 지출 내역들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우리 학우분들이 신뢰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그래서, 어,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의 이런 소중한 재원을 저희 재정사무국에서 같이 운영하고 이렇게 같이 고민하실 학우분들을 찾습니다. 어, 다음은 우리 인권연대 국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외대에게 어, 인권연대 국장 맡게 된 일본 언어문화 전공 일팔학번 이주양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 인연국 소개를 좀 드리면 올해는 좀, 어, 인권 주간 가시화 프로젝트 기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성폭력 자치규약 재정비 등 여러 가지 업무들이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지원 부탁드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요건데 보이시나? 요건데요. 어, 내부에서 인권도서 세미나를 조금 기획하고 있어서 돼지의 보복이랑 오롯한 당신 요거 중에 뭘, 어, 처음으로 진행해볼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소외된 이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릴 거예요. <laughs> 네, 저는, 어, 소개 여-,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우리 홍보물과 여러 가지 미디어 컨텐츠를 담당하고 계시는 미소국장님. 짠! 소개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미디어 소통국장을 맡은 국제학부 조은경입니다. 어, <laughs> 어머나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미디어 소통국장을 맡은 국제학부 조은경입니다. 네, 미디어 소통국은 그 외대에게를 브랜딩하고 총학생회 소식을 학우들에게 알리는 국서인데요. 저희는 주로 어, 포스터, 카드뉴스, 영상 등 홍보물을 제작하고 학우들에게 전달하는 업무를 합니다. 우리는 어, 열정적이고 아이디어가 많은 어, 사람들을 원하고 꼭 디자인을 완벽하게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와 함께 일하면서 배울 사람도 찾고 있으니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대에게 생활복지국장 정치외교학과 일구학번 이지연입니다. 어, 네, 우선 앞에 이제 이렇게 릴레이로 이어져 왔는데 뭔가 저희는 너무 혼자라 이제 앵글이 너무 비어 보여서 제 방에 있는 이 친구들을 본의 아니게 이렇게 섭외를 해서 얘네들이랑 같이 생활복지국 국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어, 우선은 저희 생활복지국은 이제 보다 나은 학내 구성원들의 생활권을 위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 생각을 하고 이를 진짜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서 결국에 해결을 해나가는 국서예요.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해결하는 과정에서 정말 희열감을 느끼시는 분들을 정말 정말 원하고요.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 바톤은 총학생회장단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활 속 불편을 캐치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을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국서 소개들 다 잘 받으셨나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 모집 기간은 언제죠?
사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총 삼 일 동안 집행위원회 모집을 받고 있습니다.
네, 모집 기간 이후에는 면접 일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이제 하고 싶은 말들, 외대에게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저희 총학생회 차원에서 전하고자 이렇게 멋진 분들과 총학생회를 꾸려놓았으니까 같이 일 년 동안 임기를 잘 수행하고 어, 멋진 일들을 같이 해내실 수 있는 네, 멋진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